함수 y는 2sin 2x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마이너스 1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 일단 y는 2 sin 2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이렇게 된 거지. 그쵸? 자, 사인의 최대값이 원래 1과 마이너스 1이죠. 근데 앞에 2배 줬대. 그리고 1을 빼줬대. 이렇게. 그럼 2 빼기 1이니까 1, 마이 마이 1이니까 마3. 이게 바로 최대값이 된 거고 일단 이게 최소값이 된 거지. 그죠? 원래 사인의 주기는 2파이, x의 계수가 2니까 파이, 주기는 파이로 바뀐 거지. 기본적으로 이제 최대 최소 주기 정도는 찾고 시작하는 거야. 주기는 파이다. 오케이. 최대값 1이다. 최소값 마이너스 3이다. 자, 그래프는 원점을 지난다? 좀 나중에 하자. 2sin 2x를 x축으로 6분의 파이. 맞지? y축으로 마이너스 1. 맞죠? 그쵸? 그럼 일단 틀린 건 4번인데 얘가 원점을 지나니? 원점이면 0,0을 지나야 되잖아. 대입해보는 거야. 0 대입하면 0, y는 2 sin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사인은 마이너스가 앞에 나가는 거지. 사인 60은 2분의 1이지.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지나 안 지나? 아, 사인 60 2분의 1 루트 3이죠. 잠시만요. 그럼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1이니까 0이 돼 안 돼? 안 되네. 그쵸? 정답 몇 번? 4번.